200페이지.
아, 난 책이 달라가지고. 인간세 4장 첫 번째.
예, 송유 형지자한데, 네, 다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장석이 사당나무를 도둑 보지 않는다.
장석 다음입니다.
다음.
네네. 그 다음. 역시 이제, <clears throat> 인간세에서, 나무를 등장시켜서 무용지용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하는 거죠. 이게 대한 이제 마무리 이야기인데, 역시 송나라에 이에는 지자를 있습니다. 형지, 땅 이름 지자. 형지란 땅이 있는데 거기는 이 마땅 글자인데 이 추라는 나무와 백이라는 나무와 상이 굉장히 잘 자란다는 거예요. 이 가래나무 추자인데 가래나무 추, 뭐 잣나무 백자, 뽕나무 상자, 이게 엄청 잘 자라. 이게 잘 자라는데 이 나무들이 잘 자라다 보니까 그것이 제목감이 돼가 쓰임새가 있어가지고 끊임없이 사람들이 베어가다니까 자기 천수를 마치는 자가 없는 거야. 계속. 그 전부 다 중도에 다 잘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무용지, 용이, 무용지, 용이 좋다. 이제 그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거죠. 깔고 있는 거죠. 그 두 번째 이야기는 뭐냐면 황하에 해제라는 제사를 지낼 때 이 제사의 희생물을 쓰는데 그 희생물에서 소도 한 마리 바치고 돼지도 한 마리 바치고 사람도 바치나 봐요. 뭐 걔네들이요. 근데 소 가운데 이마에 하얀 점이 있는 소나 그 다음에 코가 너무 들창코가 된 거. 그러니까 사람한테 치질 있는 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치질 있는 것들은 황하에 갈 수가 없어. 다시 보면 희생물에 해당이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무용지용이에요. 이것도 역시. 무용지용이 돼가지고 황하에 안 가는 거지, 이게. 그런데 이걸 딱 보면서 이 판단 누구냐 하면은 축관이죠. 황하의 제세제를 제사라 지는 축관인데 이 사람은 이 모습을 상스럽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불쌍하다고. 그래서 이건 안 쓴다는 거죠. 그러나 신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대상이 돼요. 큰 상이 돼요. 크게 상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무용지용이야말로 크게 상스럽다는 거죠. <clears throat> 오늘날 뭐 살아가면서 특히 나는 자연인이다 뭐 이런 프로도 많고 하는데, 이 신인의 경지는 아주 신비롭다 그런 것보다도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의식이 너무 높아서 대자유의 경지에서 노니는 사람이 아닐까 이런 거죠. 이게 앞에 소요편에 나왔는데, 그 너무너무나 신비로운 자연의 경지에 노는 사람은 인간 세상에서 갖고 있는 유용의 경지, 이 유용의 경지에 얽매이지 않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야말로 참다운 자기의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다 하는 것이 이 이제 그 인간세의 이제 그 무용지용에 대해서 비유법이 요걸 끝나죠. 그리고 곧바로 이제 사람이 등장하는데, 사람이 등장하기 전에 나무나 제사를 통해서 무용지용이야말로 자기 천수를 다하면서 살 수 있는 길이란 걸 다시 제시하는 거죠. 이게 지난 시간에 했지만도 장자의 생명철학이죠. 그러니까 그 난세에, 장자가 신 난세에 어떻게 하면 사람이 자기 생명을 유지하며 천수를 다하며 살 수 있을까? 그 문제가 중요했던 거죠. 그 이유 중 하나가 맹자를 공부하실 때 그때 기억나실 겁니다. 맹자에 보면은 그 당시 사람들이 너무너무나 많이 죽었는데 그 시체를 파묻을 수가 없어가 산골짜기나 도랑에다 그냥 저밀어버린 거죠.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이 시신을 묻어줘야 되는데 묻어줘야 될 젊은이가 없는 거예요. 전쟁 다 끌려가 부에 끌려가 없으니까. 그리고 먹을 것이 없는 거죠. 먹을 것이. 젊은 사람 농사를 지을 사람 없으니까. 그러니까 맹자의 왕도 정치는 바로 그렇게 먹을 것 없는 사람한테 먹을 것을 제시해주고, 그러면서 초상도 지내주고, 또 늘 노인에도 사람이 사람답게 할 수 있는 게 맹자 왕도 정치인데, 장자는 바로 그러한 시대 속에서 어떻게 하면 본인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느냐의 문제를 무용지용의 철학으로 갖고 나오는 거죠. 이게 바로 장자 철학이 갖고 있는 거, 노장 철학이 갖고 있는 그런 사상이죠, 바로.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갖고 마지막에 무용지용에 대한 비유법에 대한 마지막 또 한번 보겠습니다. 송유 띄우고 형지자한데, 자, 무용지용이 또 마지막 비유, 송나라에 형지란 곳이 있는데 의추 띄우고 백상이나, 의는 마땅을 의자입니다. 좋다는 거죠. 마땅하다는 거죠. 가래나무나 잣나무나 뽕나무가 자라기 마땅한 곳이야. 마땅 있자.
그런데 그 공파이 띄우고 상자는 공파이 띄우고 더 뒤에 가야 될 겁니다만, 그지? 공파이 띄우고 송유 보면 되니까 이 띄우고 공파이 띄우고 상자는 그것이 한 줌을 잡은 이상이 되는 것들, 크기가 한 줌이 되는 이상이 되는 것들은 구 띄우고 저후지 띄우고 릭자 띄우고 첨지하고, 저후는 원숭이에요. 원숭이 말뚝을 구하는 자들한테 베어지고, 벨 참자. 원숭이 말뚝이 그냥 하나 말뚝이 이제 우리를 만드는 건지 자기 먼저 원숭이를 집에 묶어놓기 위한 말뚝이를 구하는 사람한테 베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이 띄우고 사위, 이자는 아름이자입니다. 세 아름이나 네 아름쯤 되는 나무들은 구 띄우고 고명이 띄우고 여자 띄우고 참지라. 그러니까 고명한 집안에 이 여자는 이 여자가 통해요. 위에 앞에 이 나무목이 있는 거 통해요. 이건 대들보 여자, 이거는 대들보 여자. 나무목 있는 거 통해요. 고명한 집안에 대들보를 구하는 자들한테 베어져. 7이 띄우고 8이는 7아름이나 8아름 되는 것은 귀인 띄우고 부상지 띄우고 가해. 귀인이나 부유한 상인의 집에 구 띄우고 전방자 띄우고 참지라. 저는 널빤지 전자예요. 널빤지 전자. 그 다음 겹방자니까. 그러니까 전방은 큰 널빤지를 말해요. 널빤지. 나무가 크면은 그 가운데를 잘라가 널빤지 만들 거 아니야. 그 널빤지를 구하는 자들에게 베어져. 고 띄우고 미종 띄우고 기 띄우고 천년이라. 그러므로 천년은 천수예요. 이 천년을 다 못하, 천년은 천수야, 천수. 그 천수를 다 하지 못하고 끝나는 거야. 그래서 이 띄우고 중도지 띄우고 요오 띄우고 부근하니, 중도에 부근에 의해 죽게 돼. 요자. 차 띄우고 제지 띄우고 환이라. 이는 제목 때문에 근심이라. 즉 제목이 되는 것의 근심이라. 이게 유용지용의 근심이죠. 바로 이게 유용지용의 근심이죠. 자, 이어서 두 번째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요. 고 띄우고 해지에. 그러므로 해제사에, 그러면 해제사에 이 띄우고 우지 띄우고 백상자와 여 띄우고 돈지 띄우고 항비자와 여 띄우고 인유 띄우고 치병자는, 그 해제사에는 소도 돼지도 사람도 희생물로 썼던가 봐요. 그 당시에 옛날에. 그런데 소의 이마가 흰 놈과 흰 것과 또 돼지의 코가 우로 향한 거, 들창코 와, 여는 와와네 뭐 와. 그러니까 이 여자 앞에는 전부 다 뭐, 뭐, 와, 뭐, 뭐, 와. 그러니까 이거는 명사구죠. 명사구. 명사구와 명사구를 연결해 준 거죠. 이 여자는 명사구가 된 거죠. 전부 다. 또 사람 가운데 치질병이 있는 자와 더불어는 치질병 자는, 여자는 뭐 와니까 자는 불가 띄우고 이 띄우고 적하라. 갈적자인데 이거는 황하에 갈 수가 없어. 즉 황하의 제물로 쓰일 수 없다는 거죠. 황하의 해제사의 희생물로 쓰일 수 없다는 거죠. 차게 띄우고 무축이 띄우고 지지라. 이는 모두가 무축, 무당이 일단 재관이 재관들이 그것을 알고 소위 띄우고 위 띄우고 불상이라. 그래서 상스럽지 않다 여기기 때문이라. 소위는 깨문까다. 이게 지금 현재 이 무축에서 이자인데 이게 원래 지자고 이게 천자라고 말씀드렸죠. 요건 사람인자고. 그러니까 사람이 공부를 한다는 것은 땅에서 하늘로, 또 형이 하의 세계에서 형이 상의 세계, 형이 하의 세계에서 형이 상의 세계 의식 확장시키는 공부하는 거예요.
보통 공부한다 그럴 때 공부는 뭐냐면 사람이 일상적인 하루 밥 세 끼 먹고 잠자는 형상학적 이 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정신계, 형이상의 세계, 신의 세계나 진리의 세계, 여기에 이르는 것이 바로 공부가 되는 거죠. 그 공부에 힘쓰는 게 힘쓸공자가 되는 거고. 그런데 이러한 이치를 깨달은 사람, 바로 하늘과 땅의 형이하학적인 세계와 형이상학적 이치를 깨달은 사람이 무당무자예요. 무당이라는 거. 그러니까 이 의식이 높아질수록 높아질수록 뭐냐면 프레임이 넓어지는 거죠. 프레임이 넓어진다는 거, 세상을 갖다가 바라보고 포용할 수 있는 세계가 넓어지는 거죠. 오늘날 세상에 지금 혼란이 많고 다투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이 형이하의 세계에서 눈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 이상 눈이 열리지 않아서 그 형이하의 세계가 다투기 때문에 다툼이 많은 거죠. 즉 프레임이 다 좁은 거죠. 끊임없이 부와 권력을 통해서 살아가는 현상계에 매여버린 거예요, 사람이. 이 프레임이 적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논리 철학은 노장 철학도 그렇고 유아 철학도 그렇고 그 당시에 대개 철학, 심지어 법가까지도 이런 프레임 놓은 데 공감 다 해요. 이 프레임이 넓은 사람이, 높은 사람이 지도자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러한 현상에 좁아가지고 다투는 것이 아니라 천재 이치를 깨달은 사람이 이게 바로 무당, 무자, 이게 무자 된 거죠. 이게. 이러한 무당, 무자의 가장 대표적인 글자가 뭐냐면 신령영자예요. 이게 이자인데 이렇게. 그러니까 이 하나의 제관이 입으로 주문을 해요. 주문을 외우면 하늘에 비가 내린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인간이 진리의 세계, 신의 세계에 공감을 해가지고 주문을 내면 하늘에서 응해가지고 비를 내린 거죠. 비 규제. 그게 신령영자예요, 신령영자. 하늘과 통한다는 거죠. 그 지금 요 근래도 아마 그 뭐 굉장히 그 지금 현재 그 공부를 많이 하는 분 계시는데, 그러면은 그 공부 직관력이 생겨, 사람들 거의가. 직관력이 생겨서 어떤 느낌을 알아요. 직관력이. 그리고 또 이렇게 영안이 열리고 혜안이 열리는 사람에 대해서는 바로 어떤 상황에 대해서 끊임없이 다툼이 아니라 포용을 해주자고. 다 배려와 포용과 사랑이 넘치는 거죠. 그래서 스님들이나 신부님들이나 목사님들, 높은 분들이 바로 그런 사랑이 넘치는 행동하는 거, 이런 경우지 바로.
자, 이렇게 제관들은 희생에 쓸 수 없는 유용지용에 치워버릴게요. 유용지용을 쓸 수 없는 거, 유용지용에 쓸 수 없는 그러한 물건들인데, 전부 다 소나 돼지나 또는 이 사람이나, 특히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 소 중에도 소가 아닌 소가 있다고. 이 소가 아닌, 이 말물자 아니에요, 금지사. 소는 소인데 소가 아닌 소는 이게 뭐냐, 물건이나 물건 문자인데, 이것도 역시 제사에 나오는 거예요. 제사에. 큰 소는 제사에 쓰는 겁니다. 이 제사에 나오는 용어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왕 나온 김에 지난번에 한 말씀 드린 것 같지만 다시 하자면은, 아름다운 미자, 양 중에 가장 큰 양은 이거는 역시 제사에 쓰는 거죠. 성경에서 나오지 바로 이삭인가? 하늘에 바치라고 아브라함한테. 그럼 또 하나 글자가 재밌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게 요 근래 문제가 되고 있는데, 반려견 때 문제가 있는데, 드릴 헌자가 문제가 되는 거죠. 이 개견이거든, 개견. 이것도 개도 역시 제사에 썼다는 거죠, 옛날에는. 요거는 호랑이 호 부스니까 호의 부스고, 요거는 속격자예요, 속격자. 호랑이 무늬가 있는 아주 아름다운 솥에다가 개를 한 마리 통째로 삶아요. 통개를. 그래서 제사를 지내는 게 드릴 헌자예요. 그게 개고기 문화에서 나온 거예요. 속격자 부스고, 속격자. 큰 솥이죠. 호랑이 무늬가 있는 아주 크고 아름다운 솥에다가 개를 한 마리 통째로 삶아서 이 천제를 올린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개고기 문화권에서 난 거죠, 글자가. 그 개고기 문화권에 지금 우리도 해당되는 건데, 지금. 이 전부 재래 문화에서 나온 글자들인데. <clears throat> 자, 이래서 이 유용지용에 해당되는 물건들은 희생해서 없어지는데, 이렇게 하자가 없어 무용지용에 있는 이 소나 돼지나 사람은 황하의 제물로 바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산에 띄우고 신인 띄우고 소이 띄우고 위 띄우고 대상이라. 이것이 바로 차안의 발언자. 신인이 크게 상서롭게 된다고 여기는 까닭이야. 자, 신인의 경지는 유용이 아니라 무용지용이란 거야. 이 무용지용이야말로 무한한 자유와 끊임없는 자기 삶의 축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삶이라는 거죠. 신인은 하늘인 신인이 아니라 사람은 사람인데 신비로운 경지의 삶을 사는 사람이 신인이죠. 신인은. <clears throat> 이 신인에 대한 문제가 그 앞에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은 어디 보시면 되느냐면은 소요유편인데, 소요편에서 어디 나오나? 소요편에서 30쪽에 이 책 30쪽에 보면은 지인 무기, 신인 무공, 성인 무명이다. 이 사람도 사람 가운데 지인의 경지에 간 사람, 신인의 경지에 간 사람, 성인의 경지에 간 사람 말한 거죠. 근데 여기 똑같이 신인은 신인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신인의 경지에 간 사람이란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바로 이렇게 무용지용의 경지에서 자유스럽게 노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재물론에서 유용지용의 사람들을 세 번 드러내 가지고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가운데 나무로서 대목을 통해 가지고 유용과 무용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무용이 좋다는 이야기를 지금 현재 끝내고, 앞으로 두 사람의 무용지용의 삶을 사는 두 사람을 통해서 인간세를 끝내는데, 그 두 사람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네.